안녕하세요. 안대희 변호사입니다. 그럼 제가 실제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진행하면서 변호했던 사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영장 청구를 기각받았던 첫 번째 사례로 말씀드릴 사례는 다단계 사례입니다. 제 의뢰인은 다단계 판매를 했다. 그러니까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을 위반했다. 이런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된 의뢰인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문제가 사실 영장실질심사가 열리는 당일날 아침에 저에게 사건이 찾아오게 됐는데요. 의뢰인이 지인분의 소개를 받고 저에게 사건을 맡겠다 결정을 한 게 영장실질심사가 열리는 바로 당일 아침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영장실질심사 날짜를 하루 늦췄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 사이에 어떤 대응을 할지 준비를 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예전에 검사로 근무할 때 다단계, 방문 판매, 그리고 유사수신 등에 관한 일을 주로 많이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요. 그때 다단계 업무에 대해서 좀 배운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접하고 일단 의뢰인에게 죄가 인정이 되는지 여부부터 찾았습니다. 다단계 사건에서 가장 핵심은 의뢰인에게 죄가 인정이 되는지 여부인데요. 생각보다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따라서 이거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죄가 인정되는지 여부 확실치 않기 때문에 구속 대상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에 착안해서 실제 이 사람이 물건을 판 구조와 그리고 이 회사가 제 의뢰인이 속해 있던 회사가 물건을 판매하는 전체적인 과정을 파악해 봤더니 충분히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위반되지 않을 소지가 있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점을 영장실질심사 당시에 판사님에게 적극적으로 설명을 했고 결국 범죄 혐의가 충분히 소명되지 않아서 영장은 기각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이때 영장이 기각되었기 때문에 이후 남은 수사와 재판을 불구속 상태로 충분히 준비를 해가면서 대응할 수 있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두 번째 사례는 개발정보 제공 사기 구속 여부 심사였습니다. 이 제 의뢰인은 개발정보를 피해자들한테 제공하고 대가를 받았는데 이게 사기라는 내용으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던 사안입니다. 이 사안 역시 재판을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준비하는데 단 이틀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수사기관이 사람을 구속할지 여부를 결정할 때 미리 알려주지 않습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준비하고 있단 말을 하지 않고요. 영장 청구를 하게 되면 법원에서 영장실질심사 날짜를 알려주게 됩니다. 그게 보통 하루 전이나 이틀 전인데요. 그제서야 당사자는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열린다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리고 저를 찾아오셔서 이 사건을 저와 함께 진행했는데 이 사건은 제가 예전에 겪어봤던 경험상 이건 분명 개발 정보 여부가 확실성을 띄었냐 아니면 가능성을 띄었냐 이 중에 어느 것으로 설명하였느냐와 가능성을 띄었다고 설명한 경우라면 제 의뢰인이 이 개발 정보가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는데 근거가 있었느냐가 핵심이 될 것이다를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었던 말의 의미는 의뢰인은 그때 처음 보았지만 이런 유형의 사건에서는 어떤 것이 유무죄가 될지 그리고 이 사람의 양형의 주요 요소가 될지 제 경험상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험이 없으면 사실 이틀 안에 이런 쟁점을 찾아내서 그 쟁점에 대한 사실관계 확인하기에는 시간이 매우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 의뢰인과 상담을 하며 사실 내용을 확인하였고요. 의뢰인이 설명해준 내용을 토대로 여러 개발 정보와 기사 내용, 또한 요새 부동산 TV 이런 데서 나오는 자료와 그리고 시청에서 확인할 수 있는 개발 관련 자료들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토대로 영장실질심사 때 제 의뢰인이 확정적인 설명을 한 것이 아니라 개발 가능성에 대한 설명을 하였고 그 가능성은 충분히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었다에 대한 점을 설명하여 제 의뢰인은 구속되지 않고 영장 청구가 기각되었습니다. 그 의뢰인은 이후 수사와 재판에서 계속 불구속 상태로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의뢰인의 사건이 비슷한 유형의 사건이 워낙 많이 있어서요. 만약 이 의뢰인이 구속이 되었다면 이후 남아있는 수십 건의 사건을 제대로 대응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의뢰인은 구속되지 않은 상태로 나머지 재판에 대해서도 충분한 자료를 수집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고소인들에게 돈을 반환하는 등의 절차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퇴사한 회사원이 자신이 예전에 근무하던 회사에 개발 제품에 대한 정보를 빼돌렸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제가 구속을 막지 못한 사건인데 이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 사건의 특징은 의뢰인이 저를 그렇게 믿지 못하셨는지 아니면 저와 신뢰감이 충분하지 않으셨는지 안타깝게 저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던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또 하나, 저에게 자문을 요청하시는 형식처럼 뭘 물어보신 게 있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 드렸던 내용을 그대로 따르지 않으시고 반대로 행동하신 게 있었습니다. 결국 그 부분 또한 구속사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이 변호인에게 설명하지 않았던 부분과 물어봤는데 답변 들은 내용과 반대로 하신 이 두 가지 때문에 의뢰인이 구속이 되셨는데요. 이분은 전에 자신이 다니던 회사에 주요한 개발 제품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회사를 나오신 다음에 회사를 설립하셔서 그 정보로 제품을 개발하셨던 분입니다. 막 개발되던 과정에 그분이 과거에 근무하셨던 회사에서 이분을 고소하였습니다. 이걸 부정경쟁방지법이라고 하는데요. 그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죄로 고소가 되고, 그리고 수사기관에서 압수수색과 그 다음에 이어지는 계속된 수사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대부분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사실관계는 의뢰인께서 변호사들에게 충분히 설명을 하셨던 것 같은데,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조사를 받으시면서 다른 회사원들과 어떻게 답변을 하자 말 맞추시는 행동을 카카오톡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계셨는데, 이 부분은 변호인들도 몰랐던 내용입니다. 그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결국 수사기관의 압수수색을 통해서 확인이 되었고요. 그래서 증거인멸 우려가 확인되었기 때문에 주요한 구속사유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확보했던 예전 회사의 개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될 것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신 적이 있는데, 저희는 현재 상황에서 그렇게 진행하는 건 매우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수사기관이 확보한 자료는 저희 말을 들은 이후에도 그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계속 개발되고 있었고요. 그 내용이 수사기관의 압수수색을 통해서 확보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 사안을 주요 이유로 이분이 구속되셨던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대응하는 변호사로서 중요한 것은 결국 많은 경험에서 나오는 예측 능력과 판단 능력입니다. 수사기관이 과연 이 사건에서는 어떤 점을 근거로 또 어떤 점을 내세워서 판사님을 설득해서 이 대상자를 구속시켜야만 한다고 주장할 것인지를 미리 예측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은 안타깝게도 영장 청구서에서 쉽게 확인할 수 없습니다. 이 점은 수사기관에서 근무하며 사람을 구속시켜본 여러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경험을 살려서 아, 이번 사건에서는 어떻게 수사기관에 나올 테니 어떤 점을 대응할 수 있겠다, 그걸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판단 능력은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준비하는 하루나 이틀의 짧은 기간 안에 의뢰인의 변호인으로서 내세울 수 있는 점에 대해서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수사기관이 어떤 걸 주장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아무 주장에 대한 아무 답변이나 내세우는 것은 불필요하게 그리고 너무 광범위하게 의뢰인을 불리한 상황으로 몰아가게 됩니다. 답변을 아예 하지 않는 것은 당연히 불리한 것은 맞고요. 이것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해야 되는데 수사기관이 어떤 것을 쟁점을 삼을지 모르니만큼 의뢰인은 많은 사항에 대해서 변호인에게 설명을 할 것이고요. 변호인은 그 이야기를 듣고 수사기관이 내세울 것만 잘 선별하여 답변을 준비해야 됩니다. 수사기관이 내세우지 않는 것은 파악을 못했기 때문에 내세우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쉽사리 변호인이 잘못된 답변을 하여 수사기관으로 하여금 의뢰인의 약점을 캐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잘못된 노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의뢰인으로서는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두고 자신의 변호인에게 솔직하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설명하고 그리고 상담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솔직한 의뢰인과 많은 경험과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변호사가 함께한다면 억울한 사안에서 구속되지 않고 남은 수사와 재판을 불구속 상태로 대응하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